액박은 그런 사람이 드문데.
예, 얘인 것 같아요.
사이버 공격이다.
뭐야 이거. 플스나 PC 같은 데는 애들이
PC 같아요. 플레이하면서 바로바로 채팅 입력하는 애들은 대부분 PC 쪽이거든요.
어린애들이라. 오셨나? 안 들어오셨나 아직?
아직 지금 가고.
응.
사이버다.
근데 이거
Cyber attack.
그러고 보니까,
Secure the EMP and destroy the enemy data center.
그 뭐지?
Do whatever it takes.
소셜에서 그 알림 설정인가 제일 늦게로 해놨더니 안 튕기는데? 성능으로 하고?
응, 하나비님 들어왔습니다. 하나비님 왜 저 앞에 있어요?
가야겠군. 앞으로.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하나비님 여기 아닌데?
어디서 29 계신 거지?
위치.
They're making us fight for it. Give it to them.
아, 조금 뒤에 있네요. 따라갈게요.
거기 오른쪽에 차 있어요.
안 움직이고 쪼고 있네.
아,
아, 저기 뒤에 생겼네.
그냥 얻어 타려고 했어요.
아, 그럼 또 앞에 있네? 이쪽으로 계속 가면 돼.
Cyber attack.
내비를, 예.
아, 또.
왼쪽으로.
아, 이거 선 보고 계속 가면 되더라고. 많은 거 보고.
Move out. Get the device.
그래서 왼쪽으로.
여기에요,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바로 앞에.
뭐 하는데요, 여기는? 아이씨. <laughs> 저기 좀.
저기 어디 있니? 아, 저기 있구나.
저 시체 있는데 하나 마지막.
그래서 부셔야겠다.
저 시체 있는데.
나 언제 29렙 됐지?
폭탄 앞에 건물.
아,
아, 차를 여기다 세워야 되는구나. 아, 차를 타고 넘어가는 거네요, 이거.
Device secured.
아, 그래.
네.
다시 차에 타야 돼?
They're willing to die for their mission, so be it.
차 타고 가야 돼요.
차 타고 가야 돼요? 아니, 또 나는 쉽게 죽이려고 차 탄 건데.
네?
타고 주차하면은 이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Switching sides. Cyber attack.
그러네.
순서.
캔보이에 의해 정차하기 있네. 됐어.
Device location confirmed. Go now.
컨테이너 가동하기.
하다는
어, 일로 막 끌려 들어가.
아, 차를 받치래요.
아, 차 주차해서 글로 들어가는 거야?
그런가 보네.
차로? 아닌데? 아, 차 타고 들어가는 건가 본데? 그지? 아니야?
뿌개지는 거 아니야? 저기 타면은?
이게 목표가 떴는데 엄청 멀어요.
아, 저쪽 끝으로 또 가야 되네.
네.
음,
또 차 타고 이동해야 돼요?
음. 이거 먹을 거 없어?
헐.
Device secured.
저만큼 가야 돼? 대박. 멀다.
찾았다.
가시죠.
They're hurting. Send them home.
우회전 준비요.
Cyber attack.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뭐죠? 여기서?
오른쪽 길.
동굴인가?
여기, 예, 맞아요. 예. 왼쪽, 너무 돌아갔다, 너무 돌아갔다.
아, 가운데 있는 길이에요?
Device location confirmed.
거기, 거기, 예.
Go now.
예, 앞에 보일 거예요, 이렇게.
Falcon 3-0, good copy. UAV beginning flyover.
알겠습니다.
왼쪽 길, 왼쪽 길. 예. 오른쪽.
Signal lost. UAV is down.
어, 네, 보이는 길로 쭉 가시면 돼요. 예. 이쪽으로. 왼쪽으로. 보일까요?
왼쪽이야?
거기 가시면 돼요. 예.
동굴 안에.
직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직진도 돼요. 오른쪽 길로 가시면 돼요.
Precision airstrike ready on your mark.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나갔어요. 아이고,
이게?
열렸다.
나는 왔습니다.
그대로, 예. 왼쪽으로 직진, 예. 자,
살린다.
뭐 그게 있나 봐.
Device secured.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멀리 A 쪽. A 쪽.
내가 잡았나?
That is the way. On to the next round.
내가 잡았어? 셋이 쌌는데? Last shot은 누구인가요? 나다! 아싸! <laughs> 아싸, 주워먹기. 뭐야, 빗 맞았는데? 씨.
Switching sides. Cyber attack. Device location confirmed. Go now.
아니, 폭탄이 계속 바뀌지.
피 좀 채워야지.
Allied UAV overhead.
Target marked. Hit them.
This is Phoenix 3. Good copy. Strike inbound. Good effect on target. Device secured.
보죠, 성우님 보죠.
뭐야? 7짜리로 줘?
아, 아.
어디, 어디?
쐈는데. 그 폭설하는 건물에 그 어딨노? 건달.
You sent! Fight!
살리고 있는데 건물 안에.
아이씨, 위아래.
어, 아.
못 잡네.
Fine. I'll take them all.
야, 니 도망가면 어떡해. 아이, 살리겠다.
부활할 건데.
그러니까. 이게 도망간다고 되는 게 아닌데.
와.
The enemy has the EMP. Defend the data center. 1 minute remaining.
폭탄 가지고 갔어, 임마. 살린다.
오, 뭐야.
아, 마지막 하나.
하나 더.
오, 대박. 대박이다.
Zera, stay
와.
대박인데?
hungry. There's more where that came from.
와, 4명 다 잡네.
이게 못 보고 지나냐.
못 봤어, 못 봤어.
와,
위를 보고 있었나봐. 위에
던져버렸네.
Cyber attack.
대박이다.
Device location confirmed. Go now. Allied UAV overhead.
힐인드 하네, 힐인드.
아, 뭐야.
네, 패시 죽네. 아이고. 내가 죽었다.
Allied cruise missile launched.
아, 진짜.
The enemy has the EMP. Defend the data center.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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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나?
이겼다. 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어.
Молодцы, ребята. Well done. Command will be pleased.
아, 이게 뛰면 안 되네. 일단 뛰면 걸려. 뛰고 걸리고 뛰고 걸리고. 뭐야 이거. 씨.
아이, 얘 또 못 봤어? 와, 진짜 뭘 하길래 이렇게 못 보는 거야, 이거?
우와, 10킬 이랬어? 대박 쳤네.